이스라엘의 종교적인 부패 암 4장 1절에서 13절. 아모스 선지자는 당시 이스라엘의 부유층들이 극도의 향락과 사치를 마음껏 누릴 만큼 부를 소유하고 있었으나 하나님의 징벌이 임할 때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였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1절. 여기서 바산의 암소들이란 사치와 방종에 탐닉하고 있는 부자나 권세가들을 의미한다. 그러나 그들은 공동체의 일원인 가난한 이웃을 돌보지 않고 오히려 학대하고 압제하였다. 이는 사회가 가장 연약한 이웃을 희생시켜서라도 자신의 부와 향락을 추구하는 극단적 이기주의에 빠져 있었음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4절. 베델과 길갈은 본래 이스라엘 신앙의 전통을 보여주는 장소였고 하나님과 백성 간의 영적 관계를 나타내는 곳이었다. 베델은 야곱이 돌 기둥을 세운 곳이며 동시에 회개한 장소였고 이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장소로 지정되었다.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간 첫 도착지로 12개의 돌을 세워 기념하고 유월절을 지킨 곳이었다. 그러나 아모스 당시에는 두 곳 모두 우상 숭배의 중심지가 되었으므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침마다 우상에게 희생 제물을 드리고 사흘마다 십일조를 바치는 열심을 보였다. 그러나 이 제사는 하나님께 드리는 상번제가 아니었고 하나님께 3년마다 드리게 되어 있는 십일조를 우상에게 사흘마다 바쳤다. 이는 그들이 얼마나 우상을 열심히 섬겼는가를 보여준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선지자의 경고를 무시하였다. 그 결과 하나님을 거역한 이스라엘에게 임할 심판이 묘사되었다. 하나님께서는 가뭄, 풍재, 깜부기, 팥종이, 염병 등을 통해 징계하시며 회개의 기회를 주셨으나 이스라엘은 조금도 변화되지 않았다. 그들은 모든 재앙을 하나님의 징계로 여기지 않고 단순한 우연한 재난으로만 여겼으며 끝내 잘못을 뉘우치지 않았다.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개를 촉구하신다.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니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12절. 하나님께서 장차 이스라엘에게 내리실 심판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지는 않았으나 그 심각성은 충분히 헤아릴 수 있었다. 이는 하나님께서 회개를 촉구하는 최후의 통첩을 주신 것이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하여 자신의 뜻을 이스라엘에게 분명히 알리셨다.